안녕하세요. 메이커스마크 브랜드 ambassador 이성하 바텐더입니다. 이번에 저희가 만들어 볼 칵테일은요, 이 메이커스마크를 이용한 메이커스 나이트캡입니다. 메이커스 나이트캡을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On the rock 글라스에 설탕 시럽을 한 티스푼 넣으시고요. 그 다음 쌍화탕 십 밀리리터 똑같이 원 티스푼을 위로 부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메이커스마크 사십오 밀리리터 소주잔에 약 구십 퍼센트까지 채워주신 다음에 글라스에 부어주시고요. 얼음을 on the rock 글라스에 가득 채워주세요. 바스푼으로 약 이십오 회에서 삼십 회 정도 천천히 잘 저어주신 뒤 오렌지와 레몬 껍질을 글라스 위에 살짝 짜주시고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. 아, 맛있다. 어. 네, 저와 함께 만들어본 메이커스 나이트캡 정말 쉽습니다.